안녕하세요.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 2020년 1월 2일 새해 첫날 시장입니다. 오늘 특징주로 가지고 온 종목은 센트랄모텍인데요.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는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요. 고가는 상한가를 기록을 하였다가 조금은 밀려서 20% 이상 강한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2019년 작년 11월 25일에 상장한 회사인데요. 상장한 지 이제 한 달 조금 지났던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 대한 기업 정보와 그리고 오늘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던 이유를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고요. 장비 섹터는 운수장비 섹터입니다. 섹터는 정확하게 되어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이 자동차 부품 시장에서 제조하는 업체인데요. 이 구동장치와 현가장치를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국내 최초로 개발한 이 알루미늄 control arm 같은 경우는 이 현대자동차에도 납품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해외 완성차의 전기차인 테슬라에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강한 흐름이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실적 부분을 보시게 되면 지난 3년간 실적 보시게 되면 이 실적 부분은 상장한 회사다 보니까 실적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상장 요건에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해서는 조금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던 거는 바로 테슬라가 모델 3가 이제 중국에서 인도가 시작되었습니다. 보시게 되면 12월 30일부터 공장, 기가팩토리 상하이 공장에 생산했던 보급형 전기차 모델 3가 고객들에게 인도되었다는 소식에 의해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센트랄모텍 같은 회사를 조사한 기업 정보는 이 뉴스에도 잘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 국내에서 유일하게 볼 스크류와 알루미늄 control arm 생산 능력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주에서도 조금은 유니크한 회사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알루미늄 control arm 같은 경우는 테슬라의 100% 독점 공급을 하고 있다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결국은 이게 테슬라 관련주로 분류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테마주로서. 하지만 이 우리나라에서 주식 하시는데 미국 주식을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좋은 게, 이 테슬라 주가 흐름 보시게 되면 신고가를 계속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나스닥에 상장한 회사인데요. 보시게 되면 주가 자체가 한 달치 보시면 신고가를 계속 신고가가 달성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금 이게 한 달 month 월간으로 보는 차트인데요.
지금 이 인베스팅닷컴에서 보시면 되면 테슬라 같은 경우 계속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테슬라 관련주로 우리 국내에서도 주가에서 받을 수 있는 섹터가 이제 테슬라에 납품하는 업체들인데요. 지금 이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도 상장하자마자 이 상한가를 4번 갔습니다. 이날도 상한가를 꼭 시초가가 상한가였거든요. 상한가가 가는 종목들은 일반 상승하는 종목들보다 힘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도 힘이 강한 종목이고, 보통은 신규 상장하는 제조업체들 같은 경우는 U자형으로 많이 그린다고 사람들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왜냐하면은 이 실적 부분을 다 미리 땡겨왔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U자형으로 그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U자형으로 그리는 경우는 없어요. 뭐 두산 솔루스 그룹, 두산 퓨어셀도 보시게 되면 강한 상승 계속 흐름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강한 상승 종목 보였던 것들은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이 보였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지 받으면서 5일선은 다시 올라가잖아요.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상한가를 갔던 힘도 강했던 종목이고, 그리고 최근에 이슈 받고 있는 이 테슬라도 계속 신고가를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테슬라 관련주들도 언제든지 주가에서 강한 국내에서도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센트랄모텍도 이 자동차 부품 중에서도 저는 유니크한 회사고, 최근에 이 주가 흐름도 너무 좋다고 봅니다. 이 주식의 흐름이란 거는 결국은 추세와 단기적 이슈로 주가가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센트랄모텍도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테슬라가 계속 전 세계에서 이슈 받고 주가 계속 상승이 된다고 하면은 이와 관련된 종목으로 센트랄모텍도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결국은 지금 주가 흐름 자체가 계속 상승이 나오려면 이 5일선이랑 21선 계속 지지받으면서 이 기존의 저항선 부근이었던 21,750원 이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다시 한번 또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 놓고 대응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 테슬라 관련된 뉴스 나올 때마다 이 종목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